안녕하세요. 아우라킹TV 인사드리겠습니다. 이곳은 수원고등지방검찰청입니다. 자, 청사가 너무 멋있습니다. 디자인도 죽이고. 자, 보십시오. 그리고 우측은 수원법원입니다. 수원법원. 저 건물 법원입니다. 제가 왜 수원고등지방검찰청과 수원법원을 말씀드리냐면요, 여기 바로 앞에 누구나 만족할 만한 힐링 장소가 있습니다. 광교호수. 예, 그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에서 횡단보도만 건너면은 바로 광교호수입니다. 자, 그곳에 펼쳐지는 모습들, 산책이나 또 그리고 가족 간의 캠핑, 이런 장소로 아주 적합한 장소입니다. 잠시 후 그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횡단보도가 바뀌었습니다. 자, 엄청나게 덥네요 오늘. 또 광교 옆에 이 아파트 얼마나 좋습니까? 뷰도 좋고. 이런 곳에서 한번 살아봐야 되는데. 야, 이 갈대밭, 소나무 군락, 아카시아, 이 데크가 있네요. 한번 데크를 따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주변을 해찰해 보시면서 광교 호수 공원, 자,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7월 25일 오늘은 매미소리가 우렁차네. 매미는 땅속에서 애벌레로 7년 동안 있다가 40일인가 살고
7일 살고
생을 마감한다고 그러네요. 참 대단하죠. 우리 인간도 이 세상에 태어나면은 그 의미를, 무엇 때문에 살아가야 하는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열심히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갈대, 그리고 저 모란 있네요. 야, 참.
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이걸 찾는 사람이 없네요. 지금 한 2시 반 됐는데, 그러나 이게 이른 아침이나 저녁 시간대는, 퇴근 후 시간에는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. 정자도 있고, 이곳을 찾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 이 날씨 더운데도 정비를 하고 계시네. 자, 저쪽보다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수중에 원 타원형을 하면서 지금 막 꽃이 피어 있네. 아이고, 이게 막 나무 그늘이 있으니까 너무 좋습니다. 야, 초입만 봐더라도 이게 엄청나게 좋네, 분위기가. 확 가슴이 트이네. 예?